금호타이어가 광주공장 화재로 올해 30%가 넘는 영업이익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증권가의 전망이 나왔습니다. 화재보험으로 최대 1조 3천억 원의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있지만 고객사 납기 지연과 신뢰 손상을 피할 수 없을 전망입니다. 경쟁사인 한국타이어와 넥센타이어는 이번 사태로 단기적인 반사 수혜가 점쳐지고 있습니다. 네, 산업부 배창학 기자와 알아봅니다. 배 기자, 일단 불은 끄긴 끈 거예요?
예. 일단 소방 당국에 따르면 이제 지난 17일 오전에 발생했던 주불은 18일 오후 32시간 만에 꺼졌고요.
예.
현재는 진화율이 95%대로 오늘 중 완전 진화될 예정입니다. 이번 화재로 축구장 3개 면적이 전소되면서 공장 절반이 전부 타버렸습니다. 더 큰 문제는 광주 공장이 금호타이어의 국내 최대 규모 생산 기지란 점인데요. 광주 공장은 하루 평균 3만 3천 개, 연간 1,600만 개 타이어를 만듭니다. 국내 생산량의 약 60%, 글로벌 물량의 25% 수준이고요. 복구까지는 반년가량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생산 차질로 인한 금전적인 피해도 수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실적과 타이어 판매량을 기준으로 단순 계산을 해봤습니다. 공장이 하루 멈추며 매출 손실이 약 10억 원, 영업 손실이 약 1억 3천억 원으로 추정이 되고요. 반년으로 보면 보시는 것처럼 매출 손실은 1,000억 원, 또 영업 손실도 100억 원을 훌쩍 웃돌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생산 라인이 이제 불에 타서 입은 직접 피해액도 500억 원을 넘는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프리미엄이나 전기차 전용 타이어가 이번 물량에 혼합이 될 경우에는 규모가 배 이상으로 늘 수도 있습니다. 한편 광주 공장은 금호타이어의 고급형 타이어를 전담으로 만드는 곳으로 다른 국내 공장인 곡성과 평택 그리고 해외 공장에서는 시설과 인력 부족 등의 이유로 당장은 생산하기가 어렵습니다. 금호타이어는 지난 2018년 중국 타이어사인 더블스타에 인수된 지 6년 만인 지난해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거둔 바도 있습니다.
네, 올해도 역대 최대 매출을 기대하고 있던 금호타이어인데 타격이 적지 않을 것이다.
예.
증권가에서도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실제로 대형 화재가 금호타이어의 실적을 끌어내릴 것이라는 전망이 오늘 주가를 통해서도 여실히 보일 수 있는데요.
네.
금호타이어의 주가는 오늘 장 초반 10% 넘게 급락할 정도로 악재로 인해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됐습니다. 이에 증권사들도 오늘 오전 주가 하락은 물론 실적 부진도 불가피할 것이라고 내다보는 보고서들을 발간했는데요. 한국투자증권은 금호타이어의 올해 영업이익을 기존 대비 40%, 내년 영업이익도 15% 낮춰 추산했고 목표 주가도 7,000원에서 6,000원으로 내려잡았습니다. 이어 대신증권은 화재로 인한 단기적 생산 및 판매 차질이 불가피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금호타이어는 지난해 100% 공장 가동률로 최대 매출 성과를 달성했는데 올해 매출 목표는 증설을 통해서 또 5조 원으로 잡았었습니다. 하지만 당장 이번 2분기 실적부터 직격탄을 맞게 되면서 목표 달성은 사실상 불가능해졌다는 게 지배적인 여론이고요. 더 큰 문제는 지난 1분기 기준 수주 잔고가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다는 점입니다. 생산 차질로 납기가 지연되면 완성차 업체와의 신뢰가 깨질 수 있고 손해배상도 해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금호타이어 제품은 현대차, 기아 등 국내 완성차 빅5와 북미와 유럽 완성차 업체 등에 공급되고 있고요. 정일택 금호타이어 대표는 어제 현재 비상체제를 가동 중이라며 광주 공장 생산품을 타 공장에서 전환해 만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이 금호타이어가 국내 타이어업계 2위였는데 말이죠.
예.
이렇게 되면 앞으로 시장 구도에도 좀 변화가 있겠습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국내 타이어 시장은 한국타이어, 금호타이어, 넥센타이어 세 개사가 주도하고 있는데요. 수출 시장에서는 세 곳의 격차가 상당하지만 내수 시장에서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1위인 한국타이어와 2위 금호타이어의 격차는 3% 정도에 불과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 금호타이어와 넥센타이어 이 2, 3위 간 격차도 한 자릿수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에 발생한 화재로 국내 타이어 시장의 공급 균형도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 금호타이어가 다른 공장에서 이 납품 공백을 메우겠다고 했지만 경쟁사들이 일부 물량을 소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완성차 업체들은 통상 국내 타이어 3사 제품을 골고루 쓰고 있는데요. 비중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일본에 판매하고 있는 현대차의 캐스퍼 전기차의 경우는 금호타이어 제품만 쓰고 있어서 완성차 업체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에 한국타이어와 넥센타이어가 금호타이어의 일정 물량을 흡수해 시장을 파고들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인데요. 국내의 경우 넥센타이어의 창녕 공장 가동률이 85% 정도인 만큼 금호타이어의 빈자리를 당장 대신하기 위해 증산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해외를 보면 유럽과 북미가 금호타이어 수출의 양대 산맥으로 꼽히는데 주로 유럽 제품은 광주 공장에서, 북미 제품은 베트남에 있는 공장에서 만들어집니다. 업계 관계자는 유럽 제품의 경우 한국타이어가 금호타이어 물량의 3분의 1가량을 가져갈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을 했고요. 이에 금호타이어가 피해 복구와 생산 정상화 시기를 앞당기기 위해서 사활을 걸고 있는 이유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금호타이어 화재사고 여파에 대해서 산업부 배창학 기자와 진단했습니다.